주말인 오늘도 내륙을 중심으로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일부 중북부 지역에는 폭염특보가 내려지겠고요. 전국적으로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한편 중부 내륙 곳곳으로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가 지나겠고, 제주도는 밤부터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이십 도 내외를 보이며 선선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오늘 열한 시를 기해 폭염특보가 발효되겠는데요. 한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이십삼 도에서 삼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이상으로 오르는 곳이 많겠고, 폭염특보가 발효된 곳에서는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덥겠습니다. 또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고, 오존 농도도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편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내륙 및 산지, 그리고 충청 북부와 전북 북부 내륙 곳곳으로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고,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거나 일부 지역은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제주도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밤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밤 제주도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되겠는데요. 당분간 비 소식이 잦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비 예보 자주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